안녕하십니까. 1일1강 논어강독의 박재희입니다. 기쁨과 슬픔, 인생을 살다 보면 늘 항상 맞이하는 감정들이죠. 그런데 어떨 때는 기쁨이 너무 지나쳐서 과도한 기쁨이 되어 내 본래의 중심축이 무너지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너무 슬퍼서 그 슬픔이 지나쳐서 내 몸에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니 기쁨과 슬픔, 너무 넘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그런 감정의 조절이 참 중요한데요. 바로 공자가 그 이야기를 해요. 너가 느끼는 그 기쁨이 기쁨 이상으로 넘어가면 그건 정말 인생의 큰 문제가 된다. 너가 느끼는 그 슬픔이 너무 깊은 슬픔으로 가면 그건 네 인생의 큰 상처로 남는다. 자, 공자가 말하는 기쁨과 슬픔의 감정 조절, 그 내용을 한번 논어에서 찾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자는 이 기쁨과 슬픔을 어떻게 잘 컨트롤하라고 했을까요? 한번 원문을 좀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죠. 예, 1일1강 논어 강독 242쪽 팔일편 20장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워낙 유명한 논어의 구절이라 이 구절만큼은 다들 어디선가 한번 읽어보셨을 겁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왈, 관저는 락이 불음이요 애이 불상이니라. 예, 락이 불음 애이 불상. 일단 관저라는 게 도대체 뭔지 한번 좀 살펴봐야죠. 관저. 예, 시경이라고 하는 유교 경전에 나오는 첫 번째 장 제목이 관저입니다. 그러니까 관저라는 말 자체를 우리말로 풀면 관은 새가 우는 소리고 저는 물수리라는 새예요. 그러니까 관저는 꾸룩꾸룩 우는 저 물수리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경이라고 하는 책 자체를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데요. 시경이라는 게 이 시를 모아놓은 겁니다. 근데 그 시를 모아놓은 이제 카테고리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바람풍자 풍, 이게 유행가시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 유행하던 사람들의 노래 가사를 모아놓은 게 풍이고, 그 다음에 아는 왜 우아하다 할 때 아자인데요. 그 우아할 아자는 귀족들의 이야기, 그런 폼나는 이야기를 또 시로 묶어놓은 게 아고, 그 다음에 이제 송이라고 할 때, 찬송가 할 때 송은 제사 지낼 때 읊은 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해요. 시라는 건 노래 가사예요.
사람들이 자기 감정을 이렇게 왜 언어로 표현하는 게 시인데 거기에 음만 집어넣으면 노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없이 마주하는 수없이 많은 노래들의 가사는 다 시입니다. 근데 그 노래 가사가 세 종류가 있는 거죠. 하나는 유행가, 대중가요죠. 또 하나는 클래식, 또 하나는 제사 지낼 때 아주 엄숙하게 조상과 하늘에게 올리는 시. 이 세 종류가 이제 시경이라는 한 300여 편 나오는 대중가 가사 가요집의 세 분류입니다. 그런데 대중가요인 풍의 첫 편이 관저라는 장 이름입니다. 우리말로 번역하면 아까 뭐라 그랬죠? 꾸룩꾸룩 우는 저 물소리라는 뜻인데요. 그 관저장을 공자가 탁 읽었어요. 관저라는 유행가 가사를 쫙 이렇게 읊어보고는 그 느낌을 정리한 게 바로 이 락이불음 애이불상 이 8글자입니다. 굉장히 그 논어에서 유명한 글자인데요. 공자가 그 음악 평론을 하신 거죠. 야, 시경에 나오는 그 유행가의 첫 번째 노래 관저라는 노래 가사를 내가 들어보니까 그 내용이 락, 참 기쁨으로 가득 찬 즐거움의 노래야. 그런데 아니불자의 음란할 음자, 그 기쁨이 지나쳐서 음란한 데까지는 이르지 않는 절제감이 있어. 그리고 애, 참 슬픈 이야기야. 남녀간에. 그런데 그 슬픔이 지나쳐서 아니불자의 상처날 상자, 가슴에 상처를 입을 정도는 아니야. 자, 이거는요, 공자가 그 유행가 가사 관저라는 노래를 딱 듣고 자기의 그 음악 평론을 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관저의 내용이 뭔지 여러분들 궁금하시지 않아요? 시경 첫 편 딱 피면 유행가 1장 1절이 그거예요. 관관저구요 꾸룩꾸룩 우는 저 물소리요 라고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본 내용일걸요? 요조숙녀요. 요조숙녀. 예, 아리따운 짤룩한 허리를 가진 예쁜 아가씨요. 군자호구로다. 남자들의 좋은 배필이네. 뭐 이렇게 시작합니다. 또 거기 뭐라죠? 오매불망. 예, 그 노래 내용이에요. 정말 오매불망이 뭡니까? 잠자리에 들어서 자나깨나 당신을 그리며 잊지 못합니다. 전전반측. 예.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당신을 그리웁니다. 거기에 금슬이란 단어도 나옵니다. 거문고와 비파가 서로 어우러지듯이 당신과 함께 사랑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시경이라고 하는 그 노래 가사집의 첫 번째 장인 관저는 사랑의 세레나데입니다.
예쁜 아가씨를 보고는 정말 저 아리따운 아가씨, 요조숙녀요. 난 당신과 사랑하고 싶어요. 그런데 만나고 싶지만 만날 수 없네요. 이 애절한 마음 누가 알아줄까요? 자나깨나 당신을 도저히 못 잊겠어요. 오늘 밤도 이리 뒤척 저리 뒤척 당신 생각에 잠 못 이룬답니다. 비파와 거문고가 서로 어울리듯이 종과 북이 서로 어울리듯이 당신과 만나서 그렇게 사랑하고 싶어요. 지금 제가 시경의 1장 관저장의 노래 가사를 이야기한 겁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내용 아니에요? 요즘에 한참 왜 트로트에 나오는 내용이 다 이 내용 아닙니까? 사랑에 관련된 이야기. 시경이란 책이 무슨 엄숙한 클래시컬한 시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그냥 인간의 그 감정을 솔직하게 드러낸 사랑의 이야기가 시경의 첫 번째 노래 가사입니다. 공자가 그 얘기를 보고, 야, 이 사랑의 노래 이 관저는 참 남녀간의 사랑의 즐거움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즐거움이 오버가 돼서 음란하진 않고 만나고 싶지만 만나지 못하는 그 애절함이 느껴지긴 하지만 그 애절함이 지나쳐서 상처까지 입는 상황엔 다가가지 않는다라고 그 평론을 한 것이 바로 이 논어의 이 구절입니다. 제가 한번 히말라야 트레킹을 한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즘 말하면 이제 포터라 그러죠. 그 안나푸르나 그 이제 그 트레킹 코스인데 그 포터들 몇 명하고 같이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이 손이 다쳐서 정말 뭐 굉장히 피가 좀 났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영어로 뭐 그랬죠. 야, 정말 슬프다, 너무 슬프다. 왜 이렇게 상처가 나서 정말 슬프다라고 얘기했더니만 그 친구 딱 한마디 하는 얘기가 하여튼 내용은 그래요. 이건 아픈 거지 슬픈 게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확 깨달음을 얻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건 다쳐서 아픈 거지 그 아픔이 지나쳐서 슬픈 일은 아니에요 라는 이야기. 예, 아픈 것과 슬픈 것은 다르대요. 그러니까 인간의 감정이라는 것이 어떤 내가 받은 상처에 개입됐을 때 그 상처는 슬픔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 감정을 잘 조절하면 그냥 아픔으로 끝나기도 합니다. 그 기쁨이 인간의 감정이 개입돼서 기쁨으로 끝날 수도 있지만 그러나 더 개입해서 그것이 음란한 상황에 이르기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 공자가 이 낙이불음 애이불상, 즐겁긴 하지만 음란하지 않고 슬프긴 하지만 그러나 상처나지 않는 이 예쁜 감정이라고 그 관저라고 하는 유행가 가사를 평론한 내용 속에서 한 인간이 기쁨과 슬픔을 어떻게 조절하며 가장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공자의 철학이 배어 있습니다. 인생 살아가면서 기쁜 일도 많고요, 슬픈 일도 많아요. 그러나 그 기쁨이 넘쳐서 음란하면 안 되고 그 슬픔이 지나쳐서 상처가 되면 안 된대요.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별 슬프죠. 그러나 떠나는 자를 아름답게 보내주는 것, 더 이상 상처나지 않는 방법일 수 있어요. 좋은 관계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좋은 관계의 기쁨이 지나치면 정말 과도한 기쁨으로 기쁨이 상처가 되어 변할 수도 있습니다. 참 인생이라는 게 이 기쁨과 슬픔의 이중주가 늘 항상 맞이해야 되는 것이라면 어떻게 이 기쁨과 슬픔을 잘 조절하면서 나의 무게중심을 잘 잡아갈 것인가. 이 부분은 시경을 한번 읽어보시죠. 관저장을. 자, 짧지만 우리에게 뭔가 메시지를 주는 이 관저장 시경에 나오는 유행가 가사집 제1장. 공자는 이렇게 평론합니다. 자왈 관저는 락이 부름이요 애이불상이니라. 예, 한번 읽어볼게요. 자왈 관저는 낙이 부름이요 애이불상이니라. 공자가 말하기를 유행가 관저 노래는 남녀간의 그 사랑의 기쁨이 참 아름답지만 그것이 넘쳐 음란한 데 이르진 않았고, 만나지 못하는 그 애절함이 깊지만 그 애절함이 상처 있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았구나. 기쁨과 슬픔, 인생을 살아가면서 늘 항상 내 인생의 양날개처럼 잘 조절했을 때 인생은 더욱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1일1강 논어강독의 박재희였습니다.